일부러 한 거예요? 왜냐하면 쟤들도 부인을 못하는 자료지. 맨날 그럼 우리 자료만 쓰고 있으면 저것들이 그 태극기보다 똑같아져. 맨날 지구 유리한 자료만 쓴다고 그럴 거 아니에요.
조중동도 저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.
조중동도 쟤들도 이건 부인 못하더라. 이런 뜻이지. 안 그러면 맨날 전농 통계만 쓰고 있으면.
지들끼리만 한다 그러니까.
예. 아마 내년 가면 핵심적인 게 개헌의 적기가 내년이에요. 왜냐하면 내년에 못하면 개헌 못해요. 사실 내년 상반기 안에 못하면 못하죠. 왜냐하면 내년 하반기 가면 대통령 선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내년 상반기 안에 이게 안 되면 쉽지 않은데 원 구성이 지금 아주 이제 전문용어로 원사이드하게 됐잖아요.
네.
그렇죠? 지금 당장 뭐 추경 처리한다 이런 건데, 아니 그럼 당연히 입법 논의가 되게 돼 있죠. 그리고 그것을 의제로 우리가 제시해야 되죠. 근본 문제를 제기하려고 그러면 재난지원금 10만 원 더 주라 70% 줄 거냐, 그게 아니고 우리가 근본 문제를 제기해야 될 때가 왔죠.
근데 이제 방송에 나오는 얘기는 개헌보다는 개혁입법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
그건 당연하죠. 아니 개량주의 세력은 요만큼 요만큼 우선 조금씩 조금씩 하자고 그들의 입장이죠. 우리는
한 번에 바꿔버려.
그렇죠. 너희는 조금씩 갉아먹지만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?
우리는 한꺼번에 되찾으리라.
야금야금 뭐 이게? 너희는 조금씩 갉아먹지만 우리는 야금야금 되찾으리라 그래요? 노래 가사가 뭐요?
한꺼번에 되찾으리라.
아, 딱 노래 가사가 한꺼번에 되찾겠다고 돼 있잖아요. 어?
네, 했는데 제가.
아니 뒤에서 얘기 이인구 전 회장님이 대답을 안 해갖고.
아.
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를 들자면 농민수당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사실은 코로나 이전이에요. 왜? 작은 승리를 계속 모아나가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어요. 그렇죠? 근데 이제 농민수당 5만 원 갖고는 안 되죠? 왜? 아니 농민수당 아니라 다 줘본디? 그렇잖아요. 그건 원래 이렇게 조간조간해서 시작하려고 했는데 이게 확 터져갖고 이제 5만 원 갖고는 안 돼요, 이제. 어떻게? 1인당 100만 원 돼야지. 이미 이렇게 돼본 거잖아요. <laughs> 그렇죠? 아니 요새 어디 갖고 농민수당 5만 원 주라 그러면 사람이 뭐라고 그랬어? 뭔 쪼잔하게 5만 원이냐. 지금 그럴 판이죠? 그것도 농가당 5만 원.
없나? 얼마나 없어 보여. 1인당 5만 원도 아니고. 그러죠? 이제 이미 판이 바뀌어버린 거예요. 코로나 이전에는 그것도 어디냐, 우리는 왜 안 주냐 그랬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아, 1인당 100만 원이지 뭔 찌질하게 4인 가구에 100만 원이요. 지금 이러고 있죠? 통이 겁나 커진 거잖아요. 왜? 너희는 조금씩 갉아먹지만 우리는 한꺼번에 되찾으리라. 그래서 그 세계를 저는 해야 한다고 생각하죠.
전반적으로 거지 잘했는데요. 그 international situation, 그 국제 정세 및 이 Korea financial situation, 남북한의 방향 여러 가지 좀 더 듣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나 아쉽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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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앞으로 그 미국 대선도 있고 우리나라 지금 그 뭐야 그 그래픽 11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냐 여러 가지 좀 그런 그 시사 문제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아쉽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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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
물어보세요.
그래서 제가 원래 맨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? 지구적으로 사고하고 지역적으로 실천하자 그랬잖아요. 그 중간에 있는 게 이거거든요. 나라 얘기죠. 그죠? 지구적으로 사고하되 법 제도는 나라 차원의 문제예요. 조례가 아니죠. 그죠? 농민수당은 그냥 조례예요. 그런데 헌법은 나라 차원의 문제죠. 그죠? 그래서 어쨌든 이것이 큰 전환, 그러니까 우리가 근본적으로 삶의 전환을 요구받고 있는 거잖아요. 큰 전환의 시기를 거치고 있어요. 이게 굉장히 이제 얘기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굉장히 역설적인데 어떤 거냐면 코로나가 금방 끝날 것 같지 않대요. 뭔 얘기일까요? 생각할 시간이 아직 많다요. <laughs> 이것이 한참 하다가 다음 달 끝나보면은 금방 또 없던 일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. 근데 그게 안 그래. 이게 꽤 갈 거예요. 꽤 간다. 미국 대선은 4달밖에 안 남았어요. 미국 대선 끝나도 코로나는 계속돼요. 뭘 말할까요? 인류의 근본적 대안을 마련하는 것이 간단한 사안이 아니죠. 나라의 30년 미래를 설계하는 일이 인제 터만 닦았지. 아까 얘기했듯이 가령 헌법 바꾸자 얘기는 기둥부터 세우자예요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창문을 어디로 낼 거냐, 샤시는 뭘로 쓸 거냐 그 얘기하고 있다고. 지금 중요한 것은 터를 닦아놨으니까 설계도를 어떻게 뺄 거냐가 중요하지. 지붕은 이런 색깔로 칠하자. 아니다. 정원수는 뭐가 좋다. 이 얘기는 아주 부차적인 얘기잖아요. 그렇죠? 잔디는 뭘로 쏘자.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고. 어?
네.
응?
농민수당 적당히 하려면 돈 1,000만 원 얘기해도 돼요?
예? 뭐요?
농민수당 지금 합당하면 금액이 돈 1,000만 원이
예. 뭔 농민 수당이냐고. 1인당 100만 원 주고도 남는다니까 참말로.
1인 한 달에?
사내 유보금
아따, 아까 내가 뭔 얘기 들었어 지금.
아, 이게 지금 내가 정리를 못해서 그렇다니까.
1인당 100만 원을 30개월 줄 수가 있다고.
근데 5인 가구는 한 달에 500만 원씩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저 산에 유보금을 뺏어서 가자 이 말이에요?
뺏는 게 아니고 그걸 어떻게 하라고 그게.
더불어
조세 제도를 바꾸자냐. 그걸 어디서 바꿔?
국회에서.
국회에서. 지금 그 얘기라고요. 그래서 조세 체계, 재산권 체계를 새로 주장하려고 그러면 우리부터도 발상이 바뀌어야 돼요. 그렇죠? 세금제도 이렇게 바뀌는 게 맞는 거 아니냐. 그리고 왜 사유재산이 절대적이냐. 신성 불가침이냐. 그리고 1,500조는 저렇게 쌓아놓고 있다는데 뭔 돈을 또 지원해 주냐. 지금 그 얘기잖아요. 통장 비어있는 우리한테는 가구당 100만 원 주더니 아니 무슨 대한항공 17조를 대주냐. 이 얘기잖아요. 그렇죠?
네.
이걸 왜 환수 안 하냐. 그 환수가 뭐예요? 환수보다 센 몰수고 환수, 그럼 환수를 어떻게 하라고? 아, 뭐 놔두고 봉기할 거요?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하라고? 아니 법을 그래. 상속세. 아까 피케티가 뭐라 그래요? 상속세를 90% 먹이자. 그렇죠? 재산세도 90% 하자. 아주 간단하죠. 그 다음에 서울 집값 그렇게 비싸다는데 보유세를 그래 올리자. 그럼 어떻게 돼? 지금 여러분 해당해서 하나도 없잖아 지금.
예.
집이 한 6억 돼야? 부채가 6억이지?
이건
<laughs> 부채가 6억이라고 지금. 부채가 6억인데 뭔 부유세 걱정하고 있어요. 참말로 지금 여기까지 얘기하고 마칠까요? 제가 볼 때는 정말 우리나라 노동자님들이 얼마나 착한가 하면 지 부채가 6억인데 6억 가진 사람 세금을 걱정해요. 그죠? 겁나 실감나신 것 같구만. 부채 6억이 바로 꼽히네. 반응이 바로 오네.
그 정도 되죠.
그러니까 그 정도 되신가 봐. <laughs> 여기까지는 안 되고 여기는 농가 외 수입이 있는 거 없지.
저는 그까지는 안 되고.
맞지? 내가 사장님 다 여기 농가 외 수입이 많잖아. 그러니까 아직 6억은 안 되구만. 응? 네. 뭐 얘기하시려면 끝도 없겠고 또 모처럼 오셔 사실 무거운 주제를 두 개나 다뤘잖아요. 그죠? 첫 번째 아주 센 얘기를 해갖고 두 번째는 질문도 잘 안 하는구만. 그지? 지구 문제 생각하면 이 정도는 그냥 약과제. 그러죠? 네. 네. 고생하셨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